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중심으로 현역가왕이 조작 논란이 뜨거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논란은 단순히 팬덤 간의 대립을 넘어 프로그램의 신뢰성과 공정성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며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특히 양지원, 진해성, 에녹, 김중연 등의 이름이 거론되면서 팬들의 의혹이 더욱 증폭되고 있습니다. 이에 전문가들은 이번 사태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을까요? 현역가왕이는 방영 초반부터 참신한 포맷과 실력 있는 참가자들로 주목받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특정 참가자들이 과도하게 스포트라이트를 받거나 예상 외의 결과가 이어지면서 일부 팬들 사이에서 불만이 제기되었습니다. 특히 양지원 팬덤은 진정한 실력이 아닌 외부적인 요인이 작용한 것 같다며 프로그램의 공정성에 의문을 던졌습니다. 여기에 진해성, 에녹, 김중연 등 다른 인기 참가자들의 팬들까지 가세하며 논란은 일파만파로 커졌습니다. 조작 논란이 한창이던 시점, 박서진이 인터뷰에서 조심스럽게 자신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는 참가자 모두가 최선을 다했지만 결과가 모든 것을 말해주는 건 아니라고 생각한다는 뉘앙스를 풍기며 미묘한 언급을 남겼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발언이 암묵적으로 조작 가능성을 시사한 것이 아니냐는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팬덤 내부에서는 박서진의 발언을 두고 의견이 갈렸고 일부는 그의 용기 있는 발언을 지지하는 반면 다른 일부는 과도한 해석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방송산업 전문가들은 이번 논란을 두고 프로그램의 구조적인 문제점이 논란을 키운 것이라고 지적합니다. 공정성 부족 전문가 A는 대중 투표 비중이 크다 보니 참가자의 실력보다는 팬덤의 크기와 결집력이 더 큰 영향을 미쳤다며 구조적인 공정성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편집의 힘 또 다른 전문가 B는 방송 편집 과정에서 특정 참가자를 부각하거나 과도하게 감정을 자극하는 연출이 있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는 자연스럽게 시청자들에게 선입견을 심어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작진의 책임. 결국 모든 것은 제작진의 책임이라고 강조한 전문가 C는 이번 논란이 향후 유사 프로그램에 경종을 울릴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논란이 커지면서 양지원 팬덤은 가장 먼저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특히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양지원은 실력으로 평가받지 못했다며 불만을 토로하는 글이 이어졌습니다. 반면 진해성, 에녹, 김중연 팬덤은 상대적으로 침묵을 지키며 사태를 관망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는 양지원 팬덤이 느낀 불이익이 다른 참가자 팬덤보다 크다고 느꼈기 때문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부 네티즌들은 이러한 침묵이야말로 논란의 진위를 의심하게 만든다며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논란 속에서도 현역가왕이는 여전히 많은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사태가 단순한 해프닝으로 끝날지 아니면 프로그램 개선의 계기가 될지는 제작진과 팬덤, 그리고 대중의 반응에 달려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공정성과 신뢰를 회복하며 시청자들에게 감동과 재미를 제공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입니다. 조작 논란은 프로그램을 넘어 콘텐츠 산업 전반에 큰 교훈을 남길 사건이라는 전문가들의 경고를 제작진은 결코 간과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 사건이 단순히 지나가는 논란으로 끝나지 않기를 바라며 프로그램의 개선과 팬덤 간의 상생을 위한 논의가 이루어지기를 기대해봅니다. 현역가왕이가 직면한 조작 논란은 단순한 해프닝으로 치부하기 어려운 문제로 보입니다. 이러한 논란은 프로그램의 신뢰도를 위협할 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방송 콘텐츠 산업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심각한 사안입니다. 현재의 사태가 단순한 오해로 마무리될지 아니면 더욱 커다란 파문으로 번질지는 제작진의 대응과 팬덤, 그리고 대중의 반응에 달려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역가왕이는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까요? 이 논란을 기점으로 프로그램이 더욱 신뢰받고 공정성을 강화하기 위해 해결해야 할 과제들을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논란의 중심에는 심사 시스템에 대한 불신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결과가 마음에 들지 않아서가 아니라 일부 시청자들이 프로그램이 팬덤의 규모와 결집력에 의존하고 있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변화가 필요합니다. 현역가왕이와 같은 프로그램에서는 대중투표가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하지만 대중투표 비율이 지나치게 높아지면 실력보다는 팬덤의 크기가 승패를 좌우하게 됩니다. 따라서 전문가 심사와 대중투표의 비율을 조정하여 참가자의 실력을 더 공정하게 평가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시청자들이 투표 결과를 신뢰하지 못하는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투표 과정의 투명성을 높여야 합니다. 이를 위해 실시간 투표 결과를 공개하거나 외부 검증기관을 통해 투표 결과를 확인받는 방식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심사 과정에서 평가 기준이 모호하다는 점도 논란의 원인 중 하나로 지적됩니다. 어떤 점을 기준으로 참가자를 평가하는가? 에 대한 명확한 기준을 제시하고 이를 시청자들과 공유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창의성, 무대 장악력, 곡 해석 능력 등 구체적인 항목별 평가 점수를 공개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팬덤은 프로그램의 성공에 있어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하지만 팬덤 간의 갈등이 심화되거나 특정 팬덤이 소외감을 느낄 경우 이는 프로그램의 장기적인 성장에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 제작진과 팬덤 간의 소통을 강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프로그램 제작진이 팬들과 직접 소통할 수 있는 공식적인 채널을 마련해야 합니다. 팬덤이 제기하는 문제에 대해 신속하고 투명하게 답변하며 문제 해결 과정을 공유함으로써 팬들의 신뢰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팬덤 간 갈등을 완화하기 위해 다양한 캠페인이나 이벤트를 통해 상생의 문화를 조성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팬덤들이 협력하여 사회 공헌 활동을 벌이거나 공동응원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방식을 도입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팬덤 간의 유대감을 강화할 뿐만 아니라 프로그램에 대한 긍정적인 이미지를 구축하는 데도 기여할 것입니다. 모든 논란의 근원에는 제작진의 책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공정성을 둘러싼 문제는 단순히 시스템의 결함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제작진의 의도적인 연출이나 편집 방향에서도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제작진은 프로그램 운영에 있어 더욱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방송 편집 과정에서 특정 참가자를 과도하게 부각하거나 다른 참가자를 의도적으로 불리하게 보이게 만드는 연출은 논란을 증폭시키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제작진은 모든 참가자에게 동등한 기회를 제공하고 공정한 시각에서 이야기를 전개해야 합니다. 논란이 발생했을 때 이를 신속하고 효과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내부 매뉴얼을 마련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불필요한 혼란을 줄이고 시청자와 팬덤의 신뢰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논란이 제기될 경우 제작진이 빠르게 입장을 발표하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제시하는 방식입니다. 논란의 공정성을 검증하고 해결하기 위해 독립적인 윤리위원회를 설립하는 것도 하나의 방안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위원회는 프로그램 운영의 공정성을 감시하고 시청자와 참가자 모두가 신뢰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역할을 맡을 수 있습니다. 현역가왕이는 단순히 현재의 논란을 해결하는 데 그치지 않고 장기적인 콘텐츠 전략을 통해 프로그램의 지속 가능성을 확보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다음과 같은 방안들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이 오랜 기간 동안 같은 포맷을 유지할 경우 신선함이 떨어지고 논란의 여지가 커질 수 있습니다. 새로운 요소를 추가하거나 기존의 포맷을 발전시켜 시청자들에게 지속적으로 흥미를 제공해야 합니다.
참가자들의 배경과 음악 스타일의 다양성을 더해 프로그램의 폭을 넓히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시청자들은 더 다양한 이야기를 접할 수 있고 프로그램 자체가 더 풍부해질 것입니다. 국내 시청자뿐만 아니라 해외 팬들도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글로벌화하는 전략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자막 서비스 강화, 글로벌 투표 시스템 도입, 해외 참가자 초청 등 다양한 방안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현역가왕이가 현재의 논란을 극복하고 다시금 대중의 신뢰를 얻기 위해서는 단순한 변명이나 임시방편적인 해결책이 아닌 근본적인 변화와 혁신이 필요합니다. 공정성과 투명성을 강화하고 팬덤과의 소통을 활성화하며 제작진의 책임감을 높이는 노력이 반드시 수반되어야 합니다. 프로그램이 직면한 위기는 위험 요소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성장과 발전을 위한 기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팬덤과 시청자들의 신뢰를 회복하며 더욱 완성도 높은 콘텐츠를 만들어내는 것이 현역가왕이가 나아가야 할 방향입니다. 앞으로 현역가왕이가 어떻게 변화해 나갈지, 그 과정에서 어떤 새로운 모습으로 대중에게 다가설지 귀추가 주목됩니다.